아, 아, 저, 아, 제일 들어, 제일 빨리 들어오긴 했는데 저희가.
제 친구요? 네. 엄청 친한 친구들이에요. 네. 먼, 먼 길, 안암에서부터 여기까지. 네. 저희 누가 제일 멀리서 오셨는지 한번 해볼까요? 나 안암보다 더 먼 곳에서 왔다? 어, 네. 네, 거기 아까 포스터 들고 계시던 분 아닌가요? 네, 어디서 오셨죠? 어, 어, 대전, 대전에서 오신 분. 서울을 넘어서는 저희 꾸꾸밴드의 인기. 부산! 부산? 와! 오늘 부산에서 오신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또 그러면은 뭐 제일 가까이서 오신 분도 계신가요? 우리 집은 자, 기숙사, 서울대학교 기숙사 나왔습니다. 또 난 더 가깝다. 인헌동, 인헌동, 여기 낙성대. 여기 낙성대예요. 어, 우리 집은 굴러서 와도 사운드 마인드다. 뭐 이런 분도 계신가요? 너무 가까워서? 아, 그 정도는 없네요. 네, 낙성대가 제일 가까운 걸로.
아, 아, 아.
어, 마이크 됐나요?
아, 마이크가 되네요. 지금까지 그 일 등으로 손 드신 분들 상품은 아무것도 없다는 걸로.
네.
그러면은 첫 곡으로 애니메이션 메들리 시작하겠습니다.